할렐루야. 오월 십팔일 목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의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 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아멘. 이 시간 나의 의지가 되신 주님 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 목요일을 맞이하고 이제 오월 중순에 우리가 이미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아, 한 번쯤 또 이천이십삼 년도가 이렇게 이제 사, 이 분기를 이제 거의 지나가며 유월 달을 조금 맞이할 건데, 하루하루 우리가 깨어 근신하여 정신을 차리면서 오늘 나의 위치, 인생의 좌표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항해하는 배에 있어서 어디쯤 하는지를 좌표를 파악하지 아니하면 그건 완전히 바닷속에서 표류할 수도 있습니다. 아, 목적이 분명한 인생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어, 오늘 지난 시간에 다윗이 전쟁에서 구원하는 구원의 뿌리요 방패요 보호자요 또 요새이시요 어, 하나님의 그 정말 구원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얻었던 어, 하나님의 은총의 어떤 그 기억에 대하여 찬미를 했습니다. 시편 십팔 편 보면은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데 그런 찬미가 아주 절절히 정말 인생을 시로서 표현한 다윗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도 보시면은 하나님은 누구신가라고 했을 때 정말 내가 의지할 유일한 참 구원주이시다 하는 찬양을 드리는 거죠. 어, 왜 이런 말을 하는가 하면 다윗에게 환난은 결코 먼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 아, 어쩌면 하나님은 환난의 농도와 깊이에 따라서 우리의 축복의 그릇을 어, 넓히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사울에게 있어서 금수저의 한계는 환난의 어떤 기간과 깊이가 너무 없었지 않았나. 그는 쉽게 교만했고 쉽게 착각했고 쉽게 하나님을 이용했다. 다윗에게는 깊은 목동의 시절과 또 십삼 년의 도피의 시절이 오늘 다윗을 다윗되게 만들었다. 그래서 그가 기억한 오, 육 절의 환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이게 시적인 표현이잖아요. 사망의 물결이라고 했어요. 오늘 풍랑 속에 서 있는 한 가련한 한 인생을 보면 휩쓸려 들어가서 익사할 죽음의 위험이 아주 경계선을 사이에 두고 나를 향하여 넘쳐오는 그 깊은 풍랑을 보면서 어찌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수 있겠어요? 인생의 여러분 반란의 두려움, 아니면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자에 대한 그가 나를 덮쳐올 것 같은 사망의 물결의 느낌, 그런 걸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불의의 창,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오늘 세바의 반란이든 또 압살롬의 반란이든 이 모든 반란이 불의의 창수 아닙니까? 왕의 목까지 딸려고 지금 들어온 거 아닙니까? 스올의 줄, 아 이게 이제 음부요 지옥의 줄 같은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다. 아마 오늘도 경제활동을 하다가 아니면 뭐 심지어 재테크를 하다가 아니면 사업을 하다가 아니면 여러 가지 동업을 하다가 이런 사망의 올무와 같은 데 빠져서 실패를 하고 더 이상 들어올 구멍은 없고 깊은 절망의 어떤 그 쇠사슬에 매여서 헤어나오고 싶어도 헤어나오지 못하는 인생, 우리가 이런 인생을 보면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이럴 때 누구든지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은 그걸 경험했다 이겁니다. 그럴 때 오늘 다윗에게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오늘 칠 절에 보면 다윗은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오늘 모든 환난을 벗어난 사람의 인생 노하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여호와께 아뢰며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겁니다. 세 번에 걸쳐서 똑같은 단어를 이렇게 다양하게 썼습니다. 다윗은 기도하고 기도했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욥의 강점은 기도에 있어요. 오늘, 어, 오늘 믿는 참 진리를 사모하는 백성들의 강점은 진실하게 기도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신천지나 아니면 뭐 다른 이단 종파에서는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의 얘기를 듣습니다. 그건 왜 그런가 하면 기도하면 귀신이 미혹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성령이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깨달아서 자기들의 거짓된 진리를 알게 될까 봐 기도를 못하게 하고 자기들의 왜곡된 지식을 의식화함으로써 눈을 가리고 귀를 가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강점은 어려움이 올 때마다 기도가 깊어지고 기도가 절실해지고 기도가 긴박해질 때 어떻게 하나님이 듣지 않을 수 있어요? 집안에서 아이가 비명을 지를 때 부모는 뛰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하여 보고 계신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했다는 겁니까? 팔 절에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내 자녀를 스올의 올무에 매게 하고 사망의 줄에 묶이게 한 세력을 향하여 하나님이 분노하시죠. 네? 분노하는 내용이 여기 쭉 들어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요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참 여러분 이게 <laughs> 또 십 절에 보니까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심이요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심이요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이게 이제 마치 뭐 거대한 그야말로 그 하늘의 이엠피탄이나 아니면 원폭을 떠뜨렸을 때 그 불똥이 온 땅에 불이 붙는 것과 똑같은 그런 모습, 여러분 하나님이 즉시로 나가서 불을 뿜었다는 겁니다. 십오 절 보니 십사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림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여러분, 이게 다윗이 오늘 환난 중에서 아뢰며 아뢰었더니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응답하고 나타냈다는 겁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를 부르십시오. 힘들고 어렵고 아, 죽을 지경이다. 네, 사도 바울도 네, 사망을 당할 지경까지 이르렀어요. 오늘 아침에 제가 우리 인도에 우리 저 뭐 그 사역하는 분 영상을 우리 받았는데 맞아서 죽었어요. 이게. 예, 그래서 맞는 영상까지 보니까 너무 안타까워요. 곳곳마다 이렇게 순교의 피가 흘려지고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부르짖음입니다. 그랬더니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십칠 절에 이런 응답합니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하는 거예요. 자, 위기의 손에서 하나님의 다림줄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나를 붙들어 줍니다. 그리고 십팔 절 보세요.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 건지셨음이요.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다. 십구 절 말씀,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우리가 요즘 뭐 여러 가지 암들이 돌고 있어서 언제 발병할지 모르는 좀 불안감이 있습니다. 또 어떤 어떤 상황에서 사건, 사고들이 우리 주변에 맴돌면서 나를 스올의 어떤 올무로 끌고 갈지 불안감이 없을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시대의 미래를 보면 그렇게 점점 세계가 뭐 모든 것이 순적하게 돌아가는 것만은 아니에요. 무엇보다 개인적인 종말이 늘 우리 앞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이 스올과 이 음부와 이 게헨나의 세력을 이기는 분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허락하신 여호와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었다는 말은 오늘 아뢰며 아뢰었더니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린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의 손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고 우리가 부르짖을 때 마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동일한 구원의 손길을 내미셔요. 이십 절 말씀 보세요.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이 말은 탁 코너로 몰려서 위경에 빠진 자리에서 나를 구출하여 안전한 하나님의 지평으로 나를 이끌어 내셨다 하는 다윗의 함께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다윗을 위한 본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윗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이대로 오늘 위경에서 사망의 물결 가운데서 스올의 줄에 매였을지라도 사망의 올무에 지금 걸려 있을지라도 올무에 걸려있는 이 들짐승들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혼자 못 나와요.
결국은 올무를 빼려고 하다가 다리가 부러지고 그래서 결국은 못 살고 죽습니다. 그래서 누가 반드시 도움이 필요해요. 올무를 열고 가볍게 빼주면 그게 회복이 되어서 예전처럼 잘 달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오늘 내가 나의 사망의 올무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런 은혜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